오늘 말씀은 우리 고린도전서 십일 장 십칠 절로부터 삼십사 절까지 말씀입니다. 우리 함께 읽겠습니다. 내가 명하는 이 일에 너희를 칭찬하지 아니하나니 이는 저희의 모임이 유익이 못되고 도리어 해로움이라. 첫째는 너희가 교회에 모일 때에 너희 중에 분쟁이 있다 함을 듣고 대강 믿노니 너희 중에 편당이 있어야 너희 중에 옳다 인정함을 받은 자들이 나타나게 되리라. 그런즉 너희가 함께 모여서 주의 만찬을 먹을 수 없으니 이는 먹을 때에 각각 자기의 만찬을 먼저 갖다 먹으므로 어떤 이는 시장하고 어떤 이는 취함이니라. 너희가 먹고 마실 집이 없느냐? 너희가 하나님의 교회를 업신여기고 빈궁한 자들을 부끄럽게 하느냐? 내가 너희에게 무슨 말을 하랴? 너희를 칭찬하랴? 이것으로 칭찬하지 않노라. 내가 너희에게 전한 것은 주께 받은 것이니 곧 주 예수께서 잡히시던 밤에 떡을 가지사 축사하시고 떼어 가라사대 이것은 너희를 위하는 내 몸이니 이것을 행하여 나를 기념하라 하시고 식후에 또한 이와 같이 잔을 가지시고 가라사대 이 잔은 내 피로 세운 새 언약이니 이것을 행하여 마실 때마다 나를 기념하라 하셨으니 너희가 이 떡을 먹으며 이 잔을 마실 때마다 주의 죽으심을 오실 때까지 전하는 것이니라. 그러므로 누구든지 주의 떡이나 잔을 합당치 않게 먹고 마시는 자는 주의 몸과 피를 범하는 죄가 있느니라. 사람이 자기를 살피고 그 후에야 이 떡을 먹고 이 잔을 마실지니 주의 몸을 분변치 못하고 먹고 마시는 자는 자기의 죄를 먹고 마시는 것이니라. 이러므로 너희 중에 약한 자와 병든 자가 많고 잠자는 자도 적지 아니하니 우리가 우리를 살폈으면 판단을 받지 아니하려니와 우리가 판단을 받는 것은 주께 징계를 받는 것이니 이는 우리로 세상과 함께 죄 정함을 받지 않게 하려 하심이라. 그런즉 내 형제들아, 먹으러 모일 때에 서로 기다리라. 만일 누구든지 시장하거든 집에서 먹을지니 이는 너희의 판단받는 모임이 되지 않게 하려 함이라. 그 남은 것은 내가 언제든지 갈 때에 귀정하리라. 아멘. 네, 우리가 이제 어제 말씀 가운데, 음, 어제 말씀 가운데는 교회에서의 어떤 규례에 대해서 어, 이야기했습니다. 오늘 말씀은 어, 우리가 잘 아시는 대로 성만찬에 대한 이야기죠. 그래서 고린도전서 십일 장 이십삼 절로부터 이십육 절까지는 우리가 성만찬을 할 때 제가 이 말씀 그대로를 가지고 성만찬을 항상 인도합니다.
음, 생각이 났으니까 말씀드리는 건데, 교회가 지금 비대면으로 어, 계속하고 있고 또 하여간 모든 것 어떤 접촉을 금하고 있기 때문에 가장 어떤 면으로 해서 타격을 받는 것은 우리의 가장 그 중요한 침례와 성만찬이 어, 지금 우리가 그대로 제대로 행해지지 못하고 있다는 것이 제일 안타까운 일입니다. 이것이 어떤 예식이기 때문에 생략할 수 있고 뭐 가끔가다 생각날 때마다 할 수 있는 그런 것들은 아님에도 불구하고 어쨌든지 간에 하여간 우리 지금의 모든 뭐 모토가 하여간 방역이고 또 그것을 또 강조하는 것은 어 그래야 또 우리가 함께 모여서 예배할 수 있으니까 그것을 위해서 우리가 참고 견디는 것이죠. 어쨌든지 간에 제일 안타까운 것은 우리가 성만찬을 하고 있지 못하다라는 그 사실이 제일 안타까운 사실이기는 합니다. 근데 이제 이 성만찬에 대해서 고린도 교회가 잘 하고 있었느냐? 앞에는 보니까 너희를 뭐 규례를 잘 지키는 것에 대해서, 그 유전을 잘 지키는 것에 대해서, 그러니까 전통을 잘 지키는 것들에 대해서 칭찬한다라고 이렇게 얘기했거든요. 십일 장에 보면, 처음에 앞부분에 보면. 근데 이제 그 아주 이 중요한 문제가 나왔을 때에, 성만찬에 대한 이야기가 나왔을 때 너희들을 칭찬하지 아니한다라고 이렇게 강력하게 얘기합니다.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어 그 사도 바울의 말씀의 뉘앙스로 봤을 때, 아, 화나셨구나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알 수 있는 거죠. 어, 고린도 교회에 지금 굉장히 이 문제에 대해서 화가 나셨다라고 하는 그 사실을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어, 그러면서 성만찬이 어떻게 행하는 것이냐, 어떤 의미냐라고 하는 사실에 대해서 이제 성경적인 근거들을 이야기해 주시고 계시는 것이죠. 그러니까 뭐 어쨌든지 간에 성만찬이라고 하는 것은 가장 중요한 것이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이라고 하는 것은 사도 바울의 말씀 주제 가운데 항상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살고 함께 하나님 우편에 앉히고, 네, 뭐 함께 다스리고 또 함께 어, 그 나라에 어, 통치하고, 뭐 이건 같은 얘기인가요? <laughs> 네, 그런 그런 것이에요. 어, 그렇게 연합이에요. 그렇게 예수님과 함께해요. 그래서 사도 바울은 어, 이 어떤 그 모든 율법의 문제들까지도, 음, 그러니까 율법에서는 어떻게 하고 있어요? 이 이스라엘의 유대인들의 율법은 먹는 것에 관한 법이 굉장히 많았잖아요. 그 중에서도 안 되는 것이 피를 마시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근데 왜 피를 먹지 말라고 그랬느냐? 바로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어, 먹고 또 마실 때까지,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먹고 예수 그리스도의 피를 마실 때까지 어, 그것은 먹지 말아야 된다라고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러니까 이 모든 어떤 율법의 완성, 그 율법에서 있어서의 모든 어떤 절기를 지키는 것들, 그래서 이제 먹는 것들, 절기를 지키는 것들의 이 모든 완성이 바로 성만찬 예식을 통해서 온전히 이루어지는 것이고, 거기에 더한 영적인 의미를 더해서 어, 지금까지 뭐 먹었다고 해서 하나님과 합해지고 안 먹었다고 해서 하나님과 떨어지고 이런 문제가 아니었잖아요, 율법은. 예. 근데 이제 어, 바로 성만찬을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을 우리가 경험하게 되는 것이죠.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했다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가 확인하게 되는 것이고, 그 매번 우리가 성만찬을 이룰 때마다 음, 그것을 어떤 면으로 이야기하면 오늘 말씀과 같이 선포하는 것이다, 전하는 것이다 라고 이렇게까지 어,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어, 성만찬 문제가 굉장히 어떤 우리가 그냥 어, 뭐 어떤 어떤 주일날 와가지고 어, 와가지고 떡 먹고 어, 그 다음에 포도주 조금 먹고 하는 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예, 그것으로 만족하라 하는 그런 의미는 결코 아니다라고 하는 사실입니다. 예전에 이렇게 어, 항상 어, 저 옛날에 다니던 교회는 이렇게 뭐 일 년에 두 번인가 성만찬을 했던 것 같아요. 근데 그 성만찬 대부분 장로교회에서 그렇게 하죠. 부활절날 하고 그 다음에 뭐 추수감사절날 하나요? 뭐, 뭐 아니면 어, 뭐 크리스마스 뭐 그런 때 하죠. 근데 이제 이렇게 하면 어, 항상 성가대 특송이 그 다음에 있었어요. 근데 이렇게 이렇게 잔을 이렇게 딱 포도주 그만큼을 이렇게 딱 마시고 나면 그날은 아주 성가대가 찬양을 되게 잘해요. 네. <laughs> 한 잔 하고서 이제 찬양하는 거니까. 네. 다들 그런 마음으로 되게 열심히 찬양하는 것 같아요. 목이 쫙 풀어지는 것 같고. <laughs> 네, 농담입니다. 네. 어쨌든지 간에, 어, 그런 것보다는 훨씬 더, 더 의미를 뛰어넘어서 잘 알아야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성만찬이라고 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기 때문에 교회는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에, 연합에 그 모든 것들을 다 가지고 오는 거예요. 그 가운데서 어떤 차별이 있다거나, 뭐 잘 사는 사람 못 사는 사람의 차별이 있다거나, 예, 많이 먹는 사람 적게 먹는 사람의 차별이 있다거나, 어떤 사람은 벌써 취하고 어떤 사람은 마시지도 못한 그런 어떤 차별이 있다라고 하는 것. 그것은 무슨 말씀이에요? 교회가 벌써 나눠져 있다라고 하는 그 말씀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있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완전한 연합을 의미하는 예식이 바로 성만찬인데, 그것이 어, 그, 그 나누어져 있는 상태로 한다라고 하는 것은 결코 용납할 수 없는 것이다. 죄 중에서도 큰 죄가 된다라고 하는 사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어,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우리 성도들이 기억해야 될 것은 어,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 예수 그리스도와의 하나됨, 어, 이것이 가장 중요한 것이고, 모든 것이 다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으로 하나가 이루어지는 것이에요.
우리가 그 코이노니아라고 얘기하는 것도 어, 우리가 뭐 교제다라고 이렇게 얘기하지만 교제가 결국 이야기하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와의 연합이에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고 그 다음에 우리의 이웃이, 어, 우리의 뭐, 예, 김 집사님이, 그 다음에 권사님이 예수 그리스도와 교제하는 거예요. 그러면 그 가운데서 우리는 서로 교제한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내가 너와 직접 교제하기 때문에 그것이 교제다라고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 내가 너와 연합하기 때문에 그것이 연합이다 이렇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고 우리 집사님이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되면 나와 우리 집사님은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연합되는 거예요. 그런 것과 마찬가지로 그것을 확증해주고 그것을 경험시켜주는 예식이 바로 성만찬인데, 성만찬의 예식 가운데에서 벌써 갈라진 모습, 예. 그럼 어떻게 되는 거예요? 분명히 그거는 예수님과 어, 나와의 어떤 어, 연합이 문제가 있다라고 하는 것을 얘기해 주는 거잖아요. 뭐 그 사람이 있을 수도 있겠죠. 근데 내가 있을 수도 있는 것 아니겠어요? 내가 그 문제가 있을 수도 있는 것 아니겠어요? 그렇다면 굉장히 큰 일이죠. 그렇다면 큰 죄가 되는 거죠. 예수 그리스도와 상관없는 것이 가장 큰 죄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어떤 이 성만찬을 통해서 하나 되는 것, 연합, 이것들을 우리가 경험해야 되는 것이고, 온전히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것, 그렇기 때문에 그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됨이 모든 기본이 되는 것이고, 그 위에 교회의 하나됨, 성도들과의 하나됨, 이런 모든 것들이 다 이루어지는 것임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우리 성만찬 하실 때마다 꼭 그것을 기억하셔야 돼요. 몸과 살과 피를 기념한다 라고 하는 것이 결국 무엇이냐? 우리는 연합을 경험하는 것이고, 그것이 결국 내 안에서만 이루어지는 것으로 끝이 아니라 밖으로 이루어져서 그것이 선포가 되는 것이다 라고 하는 사실을 우리는 반드시 기억하셔야 합니다. 우리 성만찬, 그러므로 온전한 성만찬을 드리시는 우리 성도 여러분들 되시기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에게 말씀 주시고, 오늘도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된 자로 살아야 되는 것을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는 것 너무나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예수 그리스도와 연합이 우리 모든 신앙생활 가운데 가장 기본인 것을 오늘 우리에게 말씀해 주셨사오니 그것을 인하여 그것으로 인하여서 온 교회가 하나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시고, 또 아버지 하나님 아직도 믿지 않는 모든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 안으로 들어올 수 있도록 되기를 간절히 바라고 소원합니다. 우리가 아버지 하나님, 정말 아버지 하나님 이 모든 것들을 망각함으로 말미암아 범죄함을 말미암아 죄 짓는 자 되지 않게 하여 주시옵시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는 자, 연합하는 자 될 수 있도록 아버지 축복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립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 우리 어, 그러므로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실 때 먼저 감사하시면서 기도하시기 바랍니다. 내가 예수를 구주로 어, 우리 고백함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침례받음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죽고 함께 사는 자 되게 하여 주시옵시고, 또 예수 그리스도의 살과 피를 먹고 마심으로 말미암아 예수 그리스도와 하나 되게 하여 주신 것 감사하고 고맙습니다. 이것이 우리 삶 가운데 언제나 중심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소원하시면서 결단하시면서 우리 다 같이 통성으로 기도하시겠습니다.